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Netflix의 오리지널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의 영향으로 런던 지하철에서 게임의 참여자를 모집하기 위하여 딱지치기를 하고 있는 신사와 숙녀의 짧은 영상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징어 게임에서 그랬던 것처럼 딱지치기에서 진 사람의 따귀를 때린 것은 아니지? 그것은 전혀 공평하지 않았었어. 런던 지하철에서 게임을 할 필요도 없이 누군가에게 오 달러를 주었다면 아마 뺨을 맞겠지만 오 파운드를 준다면 괜찮을지도 모르지. 딱지치기를 하는 여성이 졌을 때 슈트 입은 남자가 따귀를 때리는 장면을 이 영상을 촬영한 카메라맨이 잘라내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. 딱지치기는 여자를 꼬시기에 정말 좋은 게임인 것 같아. 그냥 네 전화번호를 딱지에 적는 것이 더 좋을 거야. 런던 지하철의 이 남성이 딱지치기 게임을 오징어 게임에서 했던 것과 똑같이 하고 있는 거야? 드라마에서는 땅에 놓여져 있는 상대방의 딱지를 내 딱지로 내려쳐서 뒤집히면 이기는 게임이었어. 내가 게임에서 지면 뺨을 맞고 이기면 돈을 받았었지. 드라마에서는 딱지를 두 장만 가지고 게임을 했었지만 런던 지하철에서는 네 장의 딱지를 가지고 게임을 하고 있었어. 오징어 게임 원본 드라마와는 달리 이 영상에서는 빠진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공유와 따귀 때리는 장면이 없는 것이야. 내가 오징어 게임에서와 똑같은 딱지치기를 하는 것을 실제로 본다면 놀라서 하지마 라고 소리칠 것 같아. 그는 지금 영국의 런던 지하철에서 오징어 게임에 참가할 참가자들을 모집하고 있는 것일 거야. 만약 내가 이 게임에서 지면 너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겠지만 내가 이 게임에서 이기면 네 번호를 알려줘야 할 거야. 나는 이 글을 읽고 누군가 런던 지하철 구 번 플랫폼에 들어오길 끝까지 기다렸지만 아무도 나타나지 않았어. 이 영상에서는 딱지치기에 참가한 여성이 게임에 져서 남성으로부터 혼쭐나게 맞는 장면을 볼 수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. 만일 내가 지하철에서 지나가다가 딱지치기를 하고 있는 장면을 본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우리 모두는 영상에 나오는 이 착한 아가씨가 게임에 져서 뺨을 맞는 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잖아. 맞는 거야? 오징어 게임을 본 사람들이 현실과 드라마를 구분하지 못하고 정신적으로 점점 미쳐가고 있는 것 같아. 나는 드라마에서 오징어 게임 참가자를 모집하는 딱지치기 게임이 현실 세계에도 진짜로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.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